3월 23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룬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많이 궁금해하고 또 많은 질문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가? 이게 늘 궁금하고 늘 질문거리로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하나님은 흡족해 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선택을 한 것일까? 이런 질문을 늘 하게 되죠.
제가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한 가정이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났습니다. 쌀이 점점 떨어지고 생활비가 점점 점점 바닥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가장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가정이 경제적으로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직장을 허락해 주십시오. 직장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그리고 말해요. 지금 저희 직장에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우리 직장에서는 월 1,000만 원을 드립니다. 수요일, 금요일 저녁마다 늦게까지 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토요일, 주일, 즉 일요일도 나와서 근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받았습니다. 기도했는데 정말 큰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 거죠. 문제가 있어요. 신자로서 어떤 문제냐? 주일에 예배할 수가 없어요. 수요일, 금요일도 말씀 공부 또 예배할 수가 없어요. 공동체 성도들과 함께, 식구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신앙의 기쁨을 나눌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분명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래서 큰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열렸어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해석하고 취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니야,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 하고 그 취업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할까요? 자, 이런 질문이 우리 가운데 늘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 답을 주고 있는 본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질문을 가지고 본문의 그 내용을 잠깐 한번 들여다보시죠. 이제 성경의 저자는 다시 다윗과 사울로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다윗을 쫓는 사울과 사울에게 쫓기는 다윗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1절 말씀에 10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그러니까 사울에게 한 사람이 와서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 정보를 줍니다. 그러자 사울은 3,000명의 군사를 모아서 다윗이 있는 곳으로 가죠. 이때 다윗도 사울이 늘 자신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정탐꾼을 배치해 놨는데 그 정탐꾼을 통하여서 사울이 자기에게 오고 있음을 보고받습니다. 사울이 다윗의 근처까지 왔어요. 다윗은 멀리서 보고 사울이 진영 가운데서 쉬고 있고 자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이제 다윗은 발빠른 아비새와 함께 몰래 사울의 진영에 들어갔고 드디어 자고 있는 사울 앞까지 왔습니다.
이제 다윗은 그동안 자신을 죽이려고 했고 속이고 비참하게 만들었던 그 원수와 같은 사울을 없앨 수 있는 어찌 보면 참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된 거예요. 사울만 없으면 따르는 600명과 함께 새로운 나라를 시작할 수 있고 더 이상 이렇게 도망자 신세를 살지 않아도 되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아비새와 다윗의 대화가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잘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비새가 말하죠. 8절에 말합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아비새가 뭐라고 말할까요? 지금 기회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상황만 보면 진짜 하나님이 주신 아주 놀라운 기회라고 해석할 법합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 아비새에게 뭐라고 말할까요? 동조할까요? 동의할까요? 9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여러분, 다윗이 지금 뭐라고 하죠? 지금 기회는 하나님이 사울을 없애라고 주신 기회가 아니라고 해석하고 있어요. 두 사람이 똑같은 상황을 맞닥뜨렸는데 한 사람은 없애야 된다라고 해석하고 있고 한 사람은 없애면 안 된다고 해석하고 있어요. 한 사람은 사울을 없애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보고 있고 한 사람은 사울을 없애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다르죠? 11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어디에 두고 있을까요? 상황이 아닙니다. 상황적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의 그 뜻을 근거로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비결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상황이 우리 가운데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과 맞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난 부분이라면 그 상황을 선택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가 기도했는데 큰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직장에 취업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명령과 어긋난 예배를 잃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죠.
자, 그러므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눈이 날마다 하나님께 향해 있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때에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풀려지는 상황에 우리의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의 시선을 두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선택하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을 궁금해하는데 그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힘은, 비결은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가, 그 근거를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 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잘 헤아릴 수 있는 그 영적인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